쭈꾸미 유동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나이론줄 5호를 고정을 시킵니다. 해놓고 줄을 판판하게, 나이론줄을 판판하게 잡고 합사 4호줄입니다. 자, 길이는 한 30cm 되겠습니다. 절반을 접습니다. 절반을 가운데 묶고 나이론줄에다 걸고 감습니다. 서로 엮어주는 겁니다. 어긋나게. 한 22에 감았습니다. 이게 이제 여기에 도래를 10호 핀도래 하나 꽂습니다. 합사줄에다 같이 걸립니다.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계속 엮어 나갑니다.
합사줄 마무리를 잘라 주겠습니다. 전체 원줄 길이를 한 60cm나 60cm, 50cm 만듭니다. 이게 유동이 되는 게 이렇게 전체를 잡고 서서히 당기면은 끌려 나옵니다. 이게 목줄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짧게 하고 길게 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짧은 데에다가 삼각도래를 답니다. 짜투리 줄을 잘라주고요. 반대편에는 엉킴 방지 고무를 달겠습니다. 전체 길이가 한 6cm 되겠는데 1cm를 잘라내고 이거는 다른 데 용도로 쓰겠습니다. 1cm를 잘라내고 엉킴 방지 야광 파이프이기 때문에 고기들한테 어필도 많이 되겠죠. 이건 미끌림 방지 고무를 끼겠습니다. 하나 끼고 하나 더 해야 됩니다. 이것도 야광입니다. 두 개 꽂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길게 하고 이 부분에다가 전체 길이를 맞췄으면은 좀 짧게 짧게 목줄 맞추고요. 이걸 합사 이 부분에 집어넣습니다. 다음에 미끌림 방지 고무를 해놓으면은 파이프가 빠지진 않겠죠. 밑으로. 이 부분에 마지막 부분에 짧은 거, 적은 거 하나 끼웠습니다. 점을 끼고요. 도래 12호 되겠습니다. 짧은 형광 파이프를 빈 도래 끝에다 살짝 꽂아 놓고요. 이 미끌림, 흘림 방지 하나 받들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삼각도래의 수직 부분에 추를 달거나 애자를 답니다. 다음에 그 옆에 삼각도래에 만든 부분입니다. 이것도 삼각도래에 에기를 하나 걸고요. 에기 하나 걸고요. 다음에 이거는 이 부분에 가지줄을 길게 하면은 물 많이 갈 때 하면 갑오징어 잘 탑니다. 이 부분에 에기 하나 더 달고, 낚시 원줄은 요 합사에 묶여있는 빈도래다, 합사 묶여있는 빈도래다 이렇게 하면 채비가 완성되었습니다. 물이 많이 갈 때는 이 가지줄을 길게 하고요. 물이 안 간다 싶을 때는 이 단차 조절 해갖고 쭉 밀어 가지고 가지줄을 짧게 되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이것도 껐어?
안 껐어.